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은새입니다. 오늘은요, 썸네일 보고 들어오셔서 아시겠지만 바로 눈썹 그리는 꿀팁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좀 설명드리려고 카메라를 켰습니다. 저도 예전에 눈썹을 진짜 진짜 못 그렸었어요. 어떻게 해야 눈썹을 잘 그리는 건지, 어떤 눈썹이 예쁜 건지 그것도 잘 몰랐거든요. 그래서 그냥 일자 눈썹이 유행하면 일자 눈썹 이런 식으로 <laughs> 그리고 다녔었던 것 같아요. 최근에 증명사진을 찍었거든요. 근데 아이라인도 짝짝이고 얼굴도 짝짝이고 완전 비대칭 진짜 장난 아닌 거예요. 근데 눈썹이 살아나는 거예요. 아, 나 눈썹 그리는 방법 영상 찍어야겠다. 어깨도 막 이렇게 삐뚤어졌는데 눈썹은 딱 진짜 무슨 데칼코마니 한 것처럼 똑같이 그렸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눈썹 그리는 방법 영상을 들고 왔고요. 굉장히 쉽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제가 그리는 방법을 여러분들한테 아낌없이 전수해드리도록 할 테니까 지금 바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눈썹 그리는 방법 영상 출발! 자, 그러면 요즘 눈썹은 어떤 스타일이 유행인지 여러분들한테 조금 간단하게 설명하고 넘어갈게요. 내 눈썹 모양을 살려주면서 내 얼굴의 밸런스를 깨지 않는 그런 느낌의 자연스러운 눈썹이 유행이거든요. 제니님이 내 얼굴의 밸런스를 깨지 않고 눈썹을 너무 강조하지 않으면서 되게 예쁜 메이크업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리고 최근에는 에스파 닝닝님께서 메이크업을 정말 많이 바꿨더라고요. 아이 색조를 조금 더 가볍게 하고 눈썹도 살짝 더 가볍게 자연스럽게 연출하는 거를 볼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 사람들이 조금 예쁘다고 보는 기준은 자연스럽게 어우러질 수 있는 부분을 예쁘다고 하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고요. 이목구비가 또렷하지 않은 사람들은 눈썹을 또렷하게 그리지 않으면 얼굴이 너무 밍밍해 보여요. 제 생각에는 그렇습니다. 이 이목구비를 살려주는 거하고 눈썹하고는 크게 연관성은 없는 것 같아요.
무쌍이 매력적인 김고은님 사진으로 예를 들게요. 첫 번째 메이크업부터 볼게요. 메이크업이 굉장히 진하게 연출되어서 김고은님의 이목구비가 어떻게 생겼는지는 굉장히 잘 보이지만 잘 어울린다는 느낌은 조금 떨어지는 메이크업이라고 볼 수 있어요. 두 번째로 제가 굉장히 좋아하는 김고은님의 사진인데요. 메이크업이 정말 가벼워졌음에도 불구하고 김고은님의 이목구비가 확실히 예뻐 보이는 느낌을 주죠. 메이크업은 이렇게 자기 얼굴에 맞게 자연스럽게 이루어져야 된다고 생각해요.
그래서 이목구비를 살리고 싶은 메이크업을 하시려면 이제 아이 메이크업이나 쉐딩, 립 포인트 이렇게 컬러감을 빡빡빡 줄 수 있는 곳에서 포인트를 줘야지 이목구비가 살아나는 것 같고, 눈썹을 진하게 그린다고 해서 내가 조금 밋밋했던 이목구비가 확 살아나는 느낌을 주기는 좀 어려운 것 같아요. 눈썹은 그래도 좀 자연스럽게 가시는 게 훨씬 더 메이크업의 완성도를 높일 수 있는 방법이라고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예쁜 눈썹의 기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쌩얼에 그리고 다녀도 자연스럽고 예쁜 느낌이 들 수 있는 정도의 눈썹 디자인을 선호합니다. 메이크업 했을 때도 너무 튀지도 너무 묻어나지도 않는 그런 느낌의 눈썹 그리는 방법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려고 해요. 본격적으로 이제 그리는 방법을 말씀드릴 건데 눈썹 그리는 거 아무리 뭐 좋은 제품을 가지고 와도 이게 없으면 안 돼요 라고 말씀드리는 제품이 한 개 있습니다. 거울인데요. 저는 메이크업을 할 때 이렇게 큰 거울을 사용을 해요. 이 내 눈썹 양쪽이 이 거울 안에 다 들어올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의 거울은 필요합니다. 보면서 밸런스를 맞춰가면서 눈썹을 그려주시는 게 아주 좋은 방법인 것 같습니다. 제품을 좀 더 설명을 드리고 가야겠죠. 첫 번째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제품은 그냥 오토 타입의 기본적인 펜슬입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두께감도 살짝 있고 이런 식으로 살짝 플랫하게 옆으로 봤을 때 음. 그리고 뒤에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 이렇게 쓰면서 편리성을 위주로 나온 제품이고요. 간혹 가다가 아이라인처럼 진하게 나오는 제품들도 있어요. 필요에 따라서 진한 제품 사용하시는 것도 좋고 연한 제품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데 저는 아직 눈썹 잘 못 그리는데요 하시는 분들은 자연스럽고 연하게 발색되는 제품을 좀 더 저는 추천을 드립니다. 얇은 펜슬입니다. 어머! 이 제품의 장점은 정교하게 그려진다는 게 장점이겠죠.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제품은 두께감이 살짝 있기 때문에 정교하게 그리는 것보다는 색을 채우는데 조금 더 능력을 발휘할 수 있는 제품이고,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한 올 한 올 그릴 수 있게 이런 식으로 가닥가닥 그릴 수 있게 디테일하게 표현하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한테 이 제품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특히나 에뛰드 베어엣지 슬림 브로우를 굉장히 좋아하는 게 눈썹에 올렸을 때 아프지 않거든요. 근데도 발색도 나쁘지 않아요. 발색이 좀 진하게 되는 제품 같은 경우에는 되게 물러서 눈썹에 올렸을 때 안 아파요. 근데 좀 연한 느낌의 그런 제품을 사용을 할 때는 굉장히 굉장히 아픕니다. 잘 모르겠지만 색을 조금 연하고 라이트하고 뮤트하게 조색을 하려고 하면 이런 펜슬 타입의 제품들은 좀 경도가 딱딱해지는 것 같아요. 근데 이 제품은 색깔도 굉장히 자연스러운데 아프지 않아서 여러분들한테 되게 추천드리는 제품이고 가격도 되게 저렴하고 쿠팡에서 저는 이거 구매하거든요. 접근성이 좋은 제품이라서 추천드리는 제품입니다. 자, 그리고 난 다음에 제가 요즘에 많이 쓰는 제품입니다. 바로 이 우드버리 아이브로우 펜슬인데요. 눈썹을 샵에서 그리고 나온 것처럼 엄청 자연스럽고 쓰리디처럼 약간 입체감 있게 너무 예쁘게 표현을 해줘요. 컬러도 너무너무 조색이 잘 되고 서로 컬러들끼리도 믹싱이 진짜 잘 돼요. 그래서 또 이번에 뿌리 때문에 염색을 블랙으로 했는데 머리가 색이 빠지면서 바로 브라운으로 빠지는 게 아니라 블랙이었다가 카키였다가 살짝 브라운이었다가 노랗게 빠지거든요. 그때마다 눈썹을 살짝 머리 색에 맞춰서 조색을 해야 되는데 색깔들끼리 되게 되게 잘 섞이고 부드럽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즘 최근에 되게 잘 쓰고 있고, 단점을 말씀드리자고 하면 sharpening을 좀 받아야 되는 제품이에요. 근데 저는 sharpening을 못해요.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이 브로우 깎는 제품이 있거든요. 한 오백 원이면 아마 살 건데 그걸로 깎아내면 끝이 뾰족해서 처음에 그릴 때는 살짝 아프실 수 있어요. 근데 또 오히려 장점은 한 올 한 올 잘 그릴 수 있다는 게 장점이 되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너무너무 좋다는 점, 그래서 제가 이렇게 추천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눈썹을 그리기에 앞서서 여러분들한테 지속력도 올리고 자연스럽게 그릴 수 있는 방법을 좀 설명드리려고 할게요. 제가 예전에 눈썹 그리는 방법에 대한 영상을 올렸을 때 아, 저 원래 파우더 케이크 써요 하고 베네피트 제품 보여드린 적이 있는데 어, 물론 그렇게 지금 뭐 쓰셔도 상관은 없겠지만 그 제품 같은 경우에는 컬러가 다양하지 않아서 요즘 유행하는 tone on tone을 맞추기에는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한번 말씀드린 적이 있지만 내가 오늘 섀도우 했던 팔레트에서 조색을 해서 눈썹을 살짝 채워주면서 지속력도 높일 수 있는 방법이 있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었어요. 저는 이렇게 동그란 느낌의 좀 잘 발리는 툴툴한 브러쉬를 잘 사용을 하고요. 좀 밝은 색깔을 사용을 할 거다 하시면 이렇게 머리숱이 좀 더 길고 훌렁훌렁한 브러쉬 사용하시면 되고, 조금 더 진하게 발색을 원해요 라고 하시면 이런 좀 짤막한 브러쉬 사용해주시면 됩니다. 제가 지금 보면 머리도 어둡고 옷도 어둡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요럴 때는 이런 밝은 컬러를 사용해주시면 안 되고 살짝 진한 컬러 위주로 사용을 해주셔야 됩니다. 눈썹을 이렇게 채워주세요. 색깔을 그냥 입혀준다는 느낌으로 조금 내 눈썹을 벗어나도 상관없어요. 우리가 오버립을 그릴 때도 립 라인을 벗어나면서 그리잖아요. 마찬가지로 얘도 색감을 내 피부에 맞춰서 넣어주는 그런 작업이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앞에서 뒤로 하시면 눈썹 결이 이런 식으로 나 있기 때문에 잘 색이 안 채워져요. 이 끝쪽으로는 조금 터치하지 마시고 이 눈썹 산, 눈썹 산 앞쪽 부분을 이렇게 문질문질 하시면 이렇게 색감이 딱 들어옵니다. 그리고 저는 눈썹을 그릴 때 한 단계, 한 단계, 두 번째 단계, 두 번째 단계 이런 식으로 가져요. 하나를 완성시키고 나머지를 똑같이 가기에는 조금 순서도 까먹게 되고 뭐 그렇거든요. 그냥 대충 이런 스크류 브러쉬 이런 거 있잖아요. 이걸로 앞으로 쓱쓱쓱, 이게 아니에요. 밑에서 이렇게 빗어 올려서 내 눈썹 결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 그리고 방금 섀도우 처리를 했을 때 뭉쳐있는 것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 정리해준다 이런 느낌으로 결 따라서 빗어주신 다음 이 눈썹 산 쪽에 왔을 때는 이렇게 빼주시는 겁니다. 이렇게 대각선으로.
해서 빗어주세요. 얇은 펜슬을 이용을 할게요. 자, 처음엔 어떻게 그리냐면 눈썹을 내 아이 메이크업보다 바깥쪽으로 그려주셔야지 내 나머지 얼굴의 여백도 채워주면서 얼굴도 작아 보이고 이목구비도 더 또렷해 보이는 거거든요. 첫 번째로 여기 이 부분. 이 부분은 어떤 부분이냐? 쉐딩도 지나가면서 내 눈썹이 시작하는 부분이에요. 그래서 여기서 한 올 한 올 잡아서 위로 올려가지고 이렇게 타고 타고 갈 겁니다. 가이드는요, 윗눈썹으로 잡는 게 아니라 아랫눈썹으로 잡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 올 한 올 한 올 점을 찍어간다. 점을 찍으면서 내 눈썹이 이렇게 모양이 있으면 좋겠어. 약간 이런 느낌으로. 끝에서 더 정말 쉬워요. 산 바로 아래 있죠? 여기서부터 슉 뾰족하게 빼주세요. 그러면 내 아이라인보다 지금 눈썹 끝이 더 밖으로 나와 있죠. 자, 이런 식으로 해주셨으면 블렌딩을 해주시면 돼요. 어떻게? 아래서부터 위로. 자, 그리고 여기도 너무 자연스럽지 못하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각선으로 쓸어주시고 여기는 이렇게 해주세요. 첫 번째 가이드 컬러는 여러분들 머리 컬러가 저처럼 어두운 컬러라고 생각을 했을 때 일 호 다크 브라운이거든요. 이게 거의 뭐 근본 컬러잖아요. 그래서 이걸로 해주시면 되고, 그리고 내가 머리가 까맣다고 해서 눈썹을 막 엄청 까맣게 그릴 필요는 없어요. 일단 다크 브라운을 기본적으로 가이드 할 때는 써주시고 두 번째 컬러부터는 내 머리 색에 맞춘 컬러를 사용해주시면 돼요. 팀버 울프 컬러를 사용을 할게요. 이거는 발색이 진하지 않아요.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이게 그려지고 있나? 뭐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어요. 근데 그려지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보시면 눈썹 결이 이렇게 난 부분이 있잖아요. 그래서 그 부분을 그냥 따라서 그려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아, 저는 윗부분이 좀 빈약해요 하시는 분들은 이런 정말 자연스러운 펜슬이 필요합니다. 밑에 한번 중간 터치, 그 다음에 위에 터치, 터치, 터치 이런 식으로 넘어가야지 색이 골고루 잘 차올라요. 그냥 막 위에 막 이렇게 그리시면은 바로 짱구 눈썹 되시는 거예요. 저는 여기가 약간 빈약해요. 여기를 할 때는 이런 식으로 채워줍니다. 그리고 뭔가 벗어났다? 그럼 좀 닦아주시면 돼요. 여기는 블렌딩을 하면 굉장히 잘 지워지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 번씩 또 터치를 해주세요. 그리고 앞머리 부분만 자꾸자꾸 까맣게 돼요 라고 하시는 분들은 앞머리 밑에만 칠하는 게 아니라 위에도 칠하셔서 그렇거든요. 앞머리는 그린다고 생각하지 마시고 밑에 내가 이렇게 색감을 준 다음에 나는 그냥 섞어주기만 하는 거다 이런 느낌으로 가시면은 어, 앞머리가 진해질 일이 거의 없습니다. 터치를 짧게 짧게 하셔야 돼요. 쭉 긋는 게 아니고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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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가셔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꼬리는 좀 뾰족하고 깔끔한 게 저는 개인적으로 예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꼬리는 이런 식으로. 자, 여러분 이렇게 자, 눈썹이 다 완성됐습니다. 생각보다 어렵지 않고 생각보다 진하지 않고 생각보다 연하지 않죠. 확실히 다르지 않나요? 이렇게 눈썹을 그리니까 이 위쪽에 이마도 조금 좁아 보이고 중안부도 짧아 보이고 옆 여백도 잡아주면서 뭔가 그러면서 메이크업에 너무 튀지도 않고 머리색에 너무 이질감이 들지도 않는 그런 정말 자연스러운 눈썹이 나왔어요. 앞이 너무 뭉쳐있질 않으니까 진짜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죠. 이거는 조금 연습해야 되지만 알고 있으면 조금 좋은 팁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 요게 에뛰드 생얼 라이너 일 호 소프트 팁 브라운이거든요. 라이너가 그냥 일반 아이라인 같지 않고 눈썹 펜슬, 아이브로우 펜슬이고 이게 지금 제가 생얼 라이너로 아이브로우 컬러랑 굉장히 비슷하단 말이죠. 그래서 이런 걸로 내가 비어있는 눈썹 부분 있죠? 근데 여기서 만약에 실수를 했다! 바로 이 스크류 브러쉬로, 진짜 눈썹에서는 이 스크류 브러쉬가 아주 최종 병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돼요. 아, 그리고 저는 눈썹 그리다가 실수를 너무 많이 해요. 도대체 그럴 때마다 눈썹을 지우고 다시 그릴 수도 없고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파운데이션을 살짝 묻혀가지고 눈썹을 이렇게 지워주셔도 되고, 아니면 저는 사실 침을 묻히기는 해요. 어차피 양치하잖아요. 좀 더러운가? <laughs> 그래서 이걸로 그냥 아, 잘 그려가지고 지우기 좀 싫다. 근데 아무튼 그냥 좀 이렇게 문질러주세요. 눈썹이 싹 좀 지워집니다. 이런 느낌으로다가 다시 그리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눈썹 망해서 이제 돌이킬 수 없어 라고 생각 안 하셔도 돼요.
자, 여러분 이렇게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오늘 눈썹 진짜 간단하게 그리는 방법에 대해서 조금 설명을 드려봤고요.
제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드린 이 꿀팁이 정말 많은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곧 다음 영상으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그때까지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저는 오늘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